자, 3번 볼게. 요 앞에 거는 뭐 작년 걸로 또 우려 먹어야지 또. 자, 봅시다. 하나씩 볼게 또. 나 뭔 얘기하다 말았지? 아, 내가 똑똑해서 이걸 찾는 게 아니야. 나 찾는 거 보면 맨날 똑같아. 자, 262부터 볼게. 262도 중심각이야? 아, 이제는 아 미쳤지 하는 소리 나와야지. 자, 이거 무슨 각이야 이거? 원주각이야 이거. 62도 원주각. 그럼 이 원주각이 뭐 어떤 걸로 만들었는지 한번 따라가 보자. 쪼로록 따라가 봤더니 얘가 뭘로 갖고 만들었어요? A, P, B 이렇게 만들었네, 그치? A랑 B 갖고 만든 거야 지금. 됐어?
네.
근데 이 A, B 갖고서 원주각을 또 하나 만든 것 같은데?
Q.
Q, Q. 자, 이 Q 몇 도?
62.
Q 62도 하나 써놓을게. 62도. 그런데 이 원주각하고 단짝이 하나 있다 했죠? 커플. 커플 뭐?
중심가.
중심각. 이 주각이랑 심각이랑 잘 사귀는 애라고. 그러면 여기 몇 도일까?
124.
여기는 124도예요. 써놓으세요. 124도.
끊어져라?
너는 좀 조용히 하시고.
주각이랑 심각이.
나는 좀 조용히 하라고.
됐어요? 됐어요?
심각하고.
아이, 심각하다 하지 말고. 됐어, 여기까지? 됐어?
네.
자, 그러면 이제 다른 것도 찾아봐야 될 거 아니야? 그죠? 근데 난 이번에 어디다가 좀 선을 하나 그어볼 거냐면 내가 선 긋는 거 반지름 그으라 했거든? 그쵸? 근데 반지름을 또 변태같이 난 여기다 그을래요 이렇게 하지 말고 왜 여기다 그어 반지름을 좀 의미 있게 그어야 될 거 아니야? 이거 어디다 그어볼 거냐면 여기다 하나 그어볼게. 이렇게.
어.
님들아, 이렇게 그었으면 자, 이 파랭이 봐. 이 파랭이, 이 파랭이, 이 파랑색 이등변이지. 그럼 여기 위에가 몇 도야? 여기가 22도네.
저 40.
그러면 파란색 했으니까 빨간색도 해줘야지. 자, 빨간색. 자, 여기 몇 도야 그러면? 여기는 이게 40도네. 이 빨간색.
네.
그치? 그러면 이 밑에도 몇 도겠어 합쳐서? 여기도 40도가 나와야 돼요. 그런데 27이 하나 있으니까 요 x 몇 도? 13도라는 소리야 이렇게. 그래서 답은 13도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와, 개천재다.
끝, 끝, 제발요.
재밌지 않아?
아니, 재밌어요.
재밌지? 해볼게.
우와, 정말 재밌다.
자, 밑에 내려가 보세요.
아,
I'm happy.
너무 재밌어서 날라갔어. 그러니까 다시 보기도 안 된다는 소리야. 너무 재밌으니까 이거.
나 혼자만 볼 거야 이거가. 진짜 날라가.
자, 4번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AB는 원 O의 지름이고 ACD가 64도일 때 X의 크기를 구하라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 C,
C.
이 C 무슨 각이야?
C요?
중심각?
둘레, 아니 둘레는 원주각.
원주각. 그러면 따라가서 뭐 갖고 만들었는지 볼까요? 이렇게 해서 A랑 D 갖고 만들었어요. A, D.
ADHD.
됐습니까? 됐어요.
또
또 하나, 자, 여기 X 하나 올라가 있죠? 이 위에. 이거 무슨 각이야?
이거요?
얘도 당연히 원주각일 거 아니야? 그죠? 그러면 얘는 뭐 갖고 만들었는지 볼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DB를 갖고 만들었네. 그치? DB를 갖고. 됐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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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요거 봐봐. 그러면 A부터 D를 지나서 B까지 땅 갔어. 그럼 이게 딱 뭐야? 어떤 모양이야 이게? 이게 반원 아니야? 반원?
원.
그쵸? 자, 하나만 우리 옆에다 원 하나 다시 그려놓고 봅시다. 반원에 대해서 원주각을 그리면 이게 몇 도라 했었죠? 이게 90도예요. 이렇게 90도. 그런데 잘 봐요. 저거를 저렇게 하나로 그릴 수도 있지만 이거를 짜랑짜랑 해서 두 개를 그릴 수도 있고요.
여러 개로?
아니면 이거를 갖다가 이렇게 해서 세 개를 그릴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걸 갖다가 네 개를 그릴 수도 있습니다.
뭐야 이게?
좋아요.
그런데
뭐야 이씨?
노란
중요한 건 뭐냐면 이거를 몇 개를 그리든 간에 더했을 때 몇 도가 나와야 되냐면 90도가 나와야 돼. 예를 들어 여기 30도야. 여기 몇 도야 그러면?
그러면
60도겠지. 그치? 그 다음에 예를 들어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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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렸어. 여기가 20도고 여기 30도야. 여기 몇 도일까?
40.
40도겠지. 그치? 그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하나 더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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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했어. 여기가 10이야. 여기가 10이야. 여기가 10이야. 그럼 여기 몇 도야?
60.
60도겠지. 그치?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이 그림은 보지 말고 숫자만 보세요. 숫자만. 그러면 저게 64도라며. 더해서 뭐랑 더해야 90도가 나올까? 26도. 오케이. 고성질 한번 써볼게요. 자, 밑에 3번까지만 해보겠습니다. 자, 나 어떻게 하는지 봐봐 또. 여기 50도지. 이 50도 무슨 각이야? 중심각이야? 원주각이야? 아각이야? 원주각이죠. 그쵸? 원주각. 자, 얘가 누구에 대한 원주각인지 보겠습니다. 얘는 선을 따라서 쭉쭉 가보면 이 A, B에 대한 원주각이죠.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럼 나 이거 갖고 중심각도 만들고 싶은데 이 중심각 어떻게 만들까? A, B 요거 하고 O 이렇게 이으면 돼. 요게 중심각이야. 이렇게. 그럼 여기 몇 도일까? 100도야. 100도. 끝난 거 아니야? 그럼 얘네들이 이등변이잖아. X 몇 도?
이상했는데?
X 몇 도?
40.
40도. 이렇게 하면 되고.
되게 반원이라는 걸 꽂혀가지고.
저의 생각 못하겠어.
자, 그 다음 적어볼게 이제. 2번. 2번 보세요. 이 34도 무슨 각? 중원아 원주각.
1
그럼 얘가 누구에 대한 원주각인지 볼까요?
A
따라가면 A, 따라가면 D. 이렇게.
A
H A D All day, happy days라.
됐어? 됐어? 자, 근데 이거는 원주각이 있으니까 중심각도 있어야 되지만 물론 이제 그려보자면 이렇게 그릴 거야 아마. 이렇게 그릴 텐데 이번엔 조금 다른 관점으로 하나만 볼게요. 자, 이렇게 그렸다는 건 이건 반원이죠.
네.
반원이야, 그치? 우리 반원에 대한 원주각이 몇 도라 배웠죠?
1
90도. 그래서 어디가 90도냐면 여기가 90도야, 이렇게가.
네.
A
그러면 이게 90도면, 응? 이게 90도면 이 나머지 하나가 몇 도인지도 알죠? 몇 도예요, 이거? 50?
다 나오시.
56도죠. 하나 써볼게요. 56도.
있어.
되셨나요? 됐어요? 됐어요? 오케이. 자, 그럼 이제 요거 다 구해놨고 이제 x 구해야 되는 거잖아. 자, 이 x 한번 볼게. 이 x가 무슨 각인지 보겠습니다. 이거 중심각인가요? 택도 없는 소리. 원주각이죠, 이거. 자, 그럼 얘가 누구에 대한 원주각인지 봐야 돼. 얘는 DB에 대한 원주각이야. 그쵸? DB 이렇게. 그러면 얘들아, 이 DB에 대해서 우리 중심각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중심각. 자, 선을 이렇게 하나 그어보세요. 선을 이렇게 그으면 중심각이, 응? 여기야 아니면 이 바깥에야? 바깥에지, 그치? 바깥에. 아, 바깥에야. 그러면 나 이거 안에만 이거 몇 도인지 알면 될 것 같은데? 그럼 게임 끝나는 거 아니야? 그치? 근데 힌트가 이미 있어. 여기 34도라며. 여기 몇 도겠어? 여기.
34.
얘도 34일 거 아니야? 왜냐면 이거 이등변이니까 이렇게 하면 여기 34, 여기 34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게 몇 도겠어 그러면? 이게 112도일 거 아니야, 그쵸? 그럼 이 반대편은 248도겠네, 그치? 248도.
2, 4, 8도.
248.
그거의 절반이니까 얘가 이제 1, 2, 4겠지. 그래서 답은 124도.
아니 이걸 누가 좋아해? 쌤은 좋아하실 거예요.
머릿속에 원주각 중심각만 놓고 하면 재밌어, 되게.
재밌다.
재밌어, 재밌어.
맞아,
자, 그 다음에 3번 볼게.
좋아한다고?
이 3번 있지? 3번. 이 3번은 이렇게 보지 말고 고개를 약간 이렇게 해서 봐봐. 이렇게.
네.
그러면 이 그림하고 똑같아.
네.
이 그림하고. 그지? 그래서 내가 아까도 얘랑 얘랑 더했을 때 90이 돼야 된다 했어.
90도가 돼야 돼요.
X 몇 도? 48도겠지.
이제 쉬는 시간 제발요.
피니시.
조금 머리 식히고 와서 이제 좀 더 해볼게. 이 원주각에 대해서. 자, 85페이지.
좋은 생각이야.
자, 우리 그 요거 하나만 이제 볼게. 또 이렇게 원이 하나 있어.
네.
그러면 여기 이제 센터 찍고 반지름, 반지름 두 개를 이제 이었어. 그럼 여기를 예를 들어서 뭐 120도로 해봅시다. 120도로 하고 요만큼을 6파이라 해볼까?
더워요.
6파이. 그러면 이쪽에 반대쪽에 뭐야 이거?
목소리가 무슨
이래 해가지고 여기다가 120도를 내가 만들었어. 그러면 하나 물어볼게.
네.
이거 1학년 때 배운 거야.
120도.
1학년 때.
네.
이거 몇 파이야?
그거요, 6파이.
이거 6파이지.
8.
에.
하나 더 물어볼게. 그럼 예를 들어 반을 나눴어.
파인 걸, 아,
여기가 60도야. 이거 몇 파이야?
파파이.
3파이지. 자, 우리 어떻게 배웠었냐면 중심각과 비례하는 게 두 가지야. 첫 번째는 호의 길이.
나 이거 풀려가지고 코키쌤한테 존나 놀랐잖아.
호!
두 번째는 부채꼴의 넓이.
거래 넓이.
이 모름 써놔. 중심각하고 비례하는 거. 중심각과 정비례하는 거야. 정비례. 호의 길이랑 부채꼴의 넓이가 정비례합니다. 그런데 안 하는 게 있어요. 정비례하지 않는 거야. 이거는 X야 X.
현의 길이?
현의 길이는 정비례하지 않아.
막 저딴 거 써놔가지고 개운했었어.
1학년들이 이런 거 많이 쓰지. 현의 길이.
2학년 때 배운 거 아니에요?
1학년 때 배웠는데.
에? 2학년이 아니었어요?
1학년 때 배웠는데.
1학년.
1학년 2학기 때 배워.
언제 배웠대?
언제 였지?
나 진짜 기억이 하나도 안 나.
너가 혼난 이유. 1학년 2학기 때 배웠는데 2학년 때 그걸 틀렸으니까 혼난 거야.
아니에요. 저 1학년 때 틀렸을 거예요.
코키쌤 듣고 계시죠?
코키쌤 저 6학년 때
코키쌤 지금 그 아이가 커서 저렇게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코키쌤 뭐 하고 있으려나? 쌤, 코키쌤 소식 아세요?
자, 내가 저번에 보내줬잖아.
언제요?
아, 그 유럽에서 커피 쓰는 거.
헝가리에다 쇼핑센터 차렸다니까.
아, 에?
헝가리에서 사업하고 계셔.
진짜요?
괜냐고.
겠냐고.
네.
자, 그럼 이제 3번 볼게요.
깜짝이야.
자, 이 3번에서 이제 그 말 볼게. 첫 번째, 길이가 같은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는 같다. 요거 밑줄 하나 쳐놓을게요. 길이가 같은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는 같다. 자, 이렇게 원주각이 두 개가 있어요. 근데 얘네 두 개가 지금 길이가 같은 거야, 이렇게. 그러면 얘네 길이 같으면 여기에 있는 원주각 크기 같은 거. 반대도 마찬가지야. 원주각의 크기가 같으면 뭐도 같겠어? 밑에 호의 길이도 같겠죠, 그렇죠? 그래서 요 그림, 요 형태, 요 형태를 잘 생각을 해보세요. 요 형태. 그 다음에 또 하나 밑줄, 이거. 호의 길이는 원주각 크기에 정비례한다. 밑줄.
자, 왜 그런지 알려줄게. 여기 이거 무슨 각이라 했죠? 이거 중심각이야?
원주.
원주각이야. 얘가 누구에 대한 원주각이야?
A B.
AB 요거 원주각이지, 그치? 자, 그러면 이거에 대한 중심각 좀 만들어 보자. O까지 이렇게 이으면 얘가 중심각이지. 맞니? 중심각이야.
충신.
그러면 얘가 뭐라고 표현할 수 있냐면 땡그라미 두 개라고 표현할 수 있지 않아? 이렇게? 그치? 땡그라미 두 개. 자, 왼쪽 했으니까 오른쪽도 한번 해볼게. 이 Q 무슨 각이야?
아?
이 Q 무슨 각이야?
원주가.
원주각이야. 이 Q 원주각이야. 따라가 볼게. 요래 요래 따라가 보면 CD, CD. 요거에 대한 저기죠. 그 원주각이죠. 그러면 요걸 갖고서 중심각도 만들어 봅시다. 그럼 얘도 뭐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 땡땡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지, 그치? 땡땡. 자, 그러면 길이 같은 거는 당연하겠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이제 길이가 같을 것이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이거 아까 밑줄 쳤던 거, 호의 길이는 원주각의 크기에 정비례한다. 요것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밑에 내려가 볼게. 이거는 4번은 뭐라고 써냐면 이렇게 해놓고 페이지 쪽이야 이거 94에 이어서 나옴 이렇게 써놓을게. 이거 94쪽에서도 비슷한 거 하나 배울 거거든.
네.
일단 써놔봐 이렇게.
네.
되셨나요? 자, 이제 그 제목 한번 볼게요. 다 썼죠 이제. 원주각의 성질을 이용한 요거야. 네 점이 한 원 위에 있을 조건이야. 이렇게 네 점이 한 원 위에 있을 조건. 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거든. 자, A, B, C, D 있고, 아니 근데 선생님 요거 그냥 아무렇게나 그려서 그냥 이렇게 어찌어찌 잘 이으면 원 되지 않나요? 이게 원인가요? 이게 원이야 이게? 이 쓰레기지.
힌트에서
이게 무슨 원이야, 그죠? 이렇게 안 돼요.
쓰레기라뇨.
선생님?
네.
이 원은 봐봐.
무슨 각형?
이렇게 하면 D랑 C가 지금 안 들어오죠, 원 위에. 그죠? 그 다음에 얘를 조금만 이제 옮겨서 이렇게 놓으면 A, B, C는 들어오지만 D는 안 들어오는 거잖아. 그쵸? 이런 식으로 넌 이거 못 주워, 이거 밑에 들어갔으니까. 자, 이런 식으로 이 네 점이 잘 봐.
뭘 던진 거야?
네 점이 항상 한 원 위에 있는 게 아니야. 얘가 어떤 특정한 조건을 만족시켜야지만 위에 있을 거라 이렇게. 근데 이거를 어떻게 기억하시냐면 이렇게 좀 기억을 하실게요. 자, 이렇게 봉우리 두 개가 있어. 봉우리 두 개.
뭐?
마리오.
넥타이.
봉우리 두 개가 있어. 이 봉우리 두 개에서 여기 위에가 똑같잖아? 그러면 요 네 점이 한 원 위에 있다. 이렇게 좀 기억을 해주세요. 자, 옆에 그림 봐봐.
아,
이렇게 봉우리가 있으면
똑같잖아.
여기랑 여기랑 크기가 똑같으면 한 원 위에 있다.
원주각이니.
이렇게 좀 기억을 해달라고. 알겠어? 그거에 대한 원리가 밑에 있는데 이 원리를 이해를 하시는 것보다 이 모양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는 게 나아.
나비네.
알겠지? 다시 한번 어떻게 한다고?
나비네.
봉우리 이렇게 봉우리가 있을 때 여기 두 개가 같으면 네 점이 한 원 위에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럼 요거 갖고 문제 한번 풀어볼게. 자, 넘어가서
5, 6번.
이 89쪽은 오늘 안 풀 거고, 이 89쪽은 안 풀 거고 뒤에 넘어가서 이제 7번 할 거야.
네, 오히려 좋아요.
자, 하나씩 해볼게. 왼쪽 보세요. 1번. 자, 32도. 32도 이거 대답 좀 잘해줘잉. 이거 무슨 각이야? 중심각이야?
원주가.
원주각이죠, 이거. 원주각. 그러면 얘가 누구에 대한 원주각인지 볼까? 자, B 쓰고 요래, 그 다음에 요래 이렇게 이으면 얘는 뭐에 대한 원주각이냐면 A, C 요거에 대한 원주각이야. 맞나요? 따라왔어요? 그런데 거기 보니까 표시가 하나 있죠. 표시 보이나? 표시 보여? 이게 무슨 표시지?
같다.
어디랑 길이 같은 거야, 이게?
DB.
위에 여기 손해보험하고 길이 같은 거잖아, 이렇게. 그죠?
DB 손해보험.
그러면 이 손해보험 갖고 원주각 좀 만들어 봅시다. 자, DB 있죠, 이렇게? DB. 얘를 갖고 원주각 만들면 어떻게 생길까요?
저렇게.
이렇게 생기지 않을까? C? 그쵸, C. 자, 근데 아까 우리 어떻게 배웠었냐면 호의 길이가 같으면 뭐도 같다 했어요? 원주각도 같다 했어요. 얘가 몇 도일까요?
32.
여기가 32도야, 이렇게.
셀리또.
개지라는 거 알지? 전주 나라주라.
베트남에서 저런 사람 많지 않아?
인도.
싸요 3만동 싸요 싸요 5만동 싸요.
사이오사만도.
졸라 비싸요. 3 2.5도.
15만도 아 존나 비싸.
자, X 그럼 몇 도일까요?
그거 몽스님.
X 몇 도일까? X 요 바깥에 몇 도 여기?
64.
64개치 더하면 되니까. 자, 그 다음 두 번째 35부터 볼게요. 이 35 무슨 각이야?
그거요? 35요.
원주각이야. 우리 계속 원주각 하고 있잖아. 자, 그러면 뭐에 대한 원주각인지 볼게.
2B.
A, B 요거에 대한 원주각이야.
아이.
그런데 얘를 갖고 원주각을 또 만든 게 하나 더 있죠. 이렇게 하나 더 있어. 그럼 이 X 몇 도일까? 얘도 35도야. 이렇게 똑같은 거 갖고 만들었으니까. 자, 그 다음에 BQC 보겠습니다. 이 BQC 무슨 각? BQC 무슨 각?
원주가.
얘도 원주각. 원주각. 근데 이 원주각은 BC에 대한 원주각이야. 이렇게. 각도가 두 배죠. 그러면 변의 길이도 몇 배? 두 배. 12. 자, 밑에 세 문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얘는 이제 x만 구하면 되는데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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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도 볼게. 이 30도 무슨 각이야?
뭐요? 원주각이요.
원주야.
원주각이야.
이거는 할 수 있어.
예.
이 정도 이제 보이지?
네.
그럼 얘가 이제 내가 뭘 찾겠어? 당연히 이거 밑에 찾겠지, 이렇게.
네.
그리고 나서 보니까 여기가 길이가 12네. 그쵸? 12. 됐죠? 자, 그 다음에 80도 갑니다. 이 80도 원주각인가요?
아니요.
아가.
중심각인가요?
아가.
아가.
아각이죠. 자, 이 아각은 어떻게 쓴다 했냐면 이 반대편이 100도예요.
반대편 알대.
이거밖에 쓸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거를 알면 여기가 몇 도인지가 나와. 하늘색 몇 도? 50도야 이렇게.
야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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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준수 나와서 안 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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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확대해서 볼까? 이 삼각형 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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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잠시만요. 다시, 다시. 너무 빨라요.
뭐가 빨라?
지가?
어디부터 다시 해줘야 돼?
아니요, 이거 다시.
처음부터 다시 해달래요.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가봤어요.
저 이제 알았어요.
100도잖아. 그럼 여기 반대편이 50도일 거 아니야 이렇게. 이 삼각형의 내각의 크기 합이니까 이렇게. 했지?
내가 아니야?
내각, 내각.
아, 내가.
네 개, 네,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지금 여러분들이 방금 구해놓은 이 50도. 이 50도는 무슨 각이야?
뭐요? 원주각이요.
얘도 원주각이야.
네.
얘는 누구에 대한 원주각이냐면 이렇게
A, B.
이어보시면 요 AD에 대한 원주각이야. 그리고 여기 보니까 X가 하나 걸쳐있네. 자, 아까 전에 30도였을 때 12였습니다. 근데 지금은 50도일 때 얼마인지 찾으라는 소리야. 50도일 때. 그러면 얘는 길이가 20이겠죠. 20.
오.
좀 아닌데.
그 다음,
학생한테 좀 하는 대로 들은.
미쳤구나, 니가.
아, 나한테 한 소리야?
네. <laughs> 아, 몰랐어요.
아, 차 도르셨어요.
오해예요, 오해.
<laughs>
노예왕.
30도. 요거 볼게요. 자, 이거 무슨 각이야?
뭐야, 도대체 왜 나와?
30도요?
아,
원주각이요.
원주가.
원주각.
이제 보여야 돼 이거. 자, 그럼 여기 A고 얘가 BC에 대한 원주각이야. 그 다음 BC의 길이가 6인 거 확인하시고.
예.
그런데 이 BC에 대해서 또 하나 더 만들 수 있죠.
네.
이렇게 여기랑 여기 만들어 보면 뭐 얘도 30도겠지, 그치?
아.
원주각의 크기는 다 똑같으니까. 됐습니까? 뭐 사실 여기는 안 구해도 돼. 그냥 해본 거야 얘는. 자, 그 다음에 이 70도 볼까? 이 70도는 무슨 각이야?
아, 아닌데.
중심각 아니지. 얘는 무슨 각이야?
아가,
아각이야. 그럼 이 아각은 어떻게 쓰라 했어? 이 반대편이 몇 도?
110,
110도 이렇게만 쓰라 했어. 그러면 삼각형의 세 내각의 크기 합이 180도니까 이렇게 180이니까 요거 하나 몇 도?
40,
요거 하나 40도. 자, 마무리합시다. 이 40도는 원주각, 중심각, 아각.
중, 원주.
원,
이건 원주각이야. 누구에 대한 원주각인지 봤더니 이렇게 해서 요거 AD에 대한 원주각이야. 그러면 이 X가 아까 30도일 때 6이었죠? 그럼 40도일 때 얼마겠어? 8이겠지. 8.
8.
요래 찾으시면 되고, 마지막 3번. 자, 3번에 40도. 이 40도 무슨 각이에요?
원주가.
원주각인 거 보여? 그 다음에 56도는?
예. 원주가.
얘도 원주각인 거 보여요? 56도도?
예.
이것도 56도야. 다 원주각이야. 그러면 자, 이 56도 볼까? 그럼 이 56도는 누구에 대한 원주각인지 볼게요. 이거는 B에서부터 A까지 D까지 간 거지, 그치? 이렇게 이제 만든 원주각이야. 원주각. 근데 이런 거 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 A, D를 갖고 원주각 그은 거 또 있죠. 이렇게 이렇게 그으면 여기도 원주각이겠지. 여기 몇 도?
저기요?
여기도 56도.
거기까지 구하고 죽었어.
자, 그 다음에 X 보겠습니다. X 무슨 각?
X요?
원주.
원주각. 자, 그러면 X가 뭐에 대한 원주각인지 볼게요. 얘는 BC에 대한 원주각이에요. 맞나요? 근데 이 BC 밑에 보니까 이런 표시가 있지.
같네. 그러면은 42인가?
자, 이런 표시가 있으면 여기도 같다는 소리 아니야. 맞죠? 그러면 어디가 또 X냐면 이 A랑 B를 갖고 만든 원주각, 요 자리가 또 X겠죠. 여기가 X야. 그러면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계산. 자, 요거를 합쳤을 때가 180도일 거 아니야? 그러면 2x에다가 96을 더한 게 180도니까 하나, x 하나 몇 도겠어요? X 하나는 42도겠지. 42도.
맞았어.
찾으면 돼, 이렇게. 자, 밑에 8번 볼게요. 자, 8번 보시면 AB, BC, CA가 3대 4대 5래. 자, 길이가 3대 4대 5인 거야. 이렇게 한번 써볼게. 3대 4대 5. 썼니?
예.
3, 4, 5 썼어, 이거.
예.
자, 그래 놓고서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얘들아, 이 AB 보세요. 요 AB 요 맞은편에 보니까 각이 하나 이렇게 있지. 요각. 요각 보여? 내가 주황색, 감귤색으로 요거 한 거, 요각.
네.
요각. 요각 무슨 각이야? 원주각이야? 중심각이야?
원주가.
얘는 원주각이야. 원주각. 누구에 대한 원주각이냐면 요쪽 3쪽에 대한 원주각이야.
네.
맞니? 그러면
다 원주각.
얘는 뭘까?
제가 원주각이요.
이것도 원주각이죠. 얘는 뭐에 대한 원주각일까?
4에 대한
4에 대한
4에 대한 거. 그 다음에 얘는 뭐에 대한 원주각이냐면 5에 대한 원주각이야. 그러면 변의 길이가 지금 몇 대 몇 대 몇이냐면 3대 4대 5죠.
네.
그럼 각의 크기도 3대 4대 5 이렇게 될 거야.
자, 삼각형 크기 합도, 합 몇 도? 180도. 이거를 갖다가 3대 4대 5로 찢어내면 되겠지. 자, 이거 하는 거 기억나? 초딩 때 했던 거. 비례배분.
이걸 초딩 때 했어?
예, 초딩 때 했어요. 3 더하기 4 더하기 5분의 3 이렇게 하나. 그럼 이게 몇 분의 몇이지? 12분의 3이죠. 12분의 3. 그러면 4분의 1이니까 A 몇 도? 아, 저 A랜다. 여기 C 몇 도? 여기는 45도. 그 다음 이쪽은? A 쪽은 60도고 여기가 75도고 이렇게 찾으면 되겠지. 밑에 한번 해보세요. 확인 8번.
쌤이 싫어서.
이게 2대 3대 4죠. 이렇게. 그러면 요 맞은편이 2고 여기가 3이고 여기가 4고 이렇게 되겠지. 자, 근데 여기서 구할 거는 가장 큰 내각이야. 가장 큰 내각. 그러면 누가 제일 크겠어?
4를 더하면 돼요.
당연히 이쪽이 제일 크겠지, 그치? 자, 이거 한번 구해볼게. 얘는 180 곱하기 어떻게 하라 했어 내가 이거?
9분의
2, 3, 4 한 다음에 4 이렇게 하라 했지? 그럼 얘가 9분의 4니까 몇 도겠어요?
80도.
80도겠죠. 80도. 자, 하나만 더 합시다.
요거하고 집 가나요?
일단 해보고. 자, 이거 한 원 위에 있는 거 찾으라 했죠. 한 원 위에 있는 거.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기억하라 했었냐면 봉우리 두 개, 봉우리 두 개에서 같은 거 찾으라 했어. 1번 맞아 틀려? 1번.
1번 틀려요.
봉우리가 있긴 한데 틀렸죠.
예.
각도가 달라. 땡. 2번은 이런 거 맞겠지. 여기 이렇게 봉우리 두 개 있잖아. 이렇게. 그죠? 2번. 3번은
3번 안
봉우리가 있긴 한데 여기가 몇 도인지 모르죠. 그쵸? 그 다음에 4번. 4번은 어때? 자, 4번은 봉우리가 이렇게 두 개야. 이렇게. 근데 50하고 68이 서로 당연히 다르겠죠. 그쵸? 자, 그 다음에 5번 볼까요? 5번은 얘들아 이거 70도고 여기 70도잖아. 그럼 여기 몇 도야? 이거 40도인 거 보여 이렇게? 여기 40도야 이쪽이 끝에가. 그러면 얘는 요래 요래 두 봉우리가 같으니까 이것도 한 원 위에 있는 거 맞아. 이렇게 했어요. 자, 그러면 밑에 있는 거 두 개 해보겠습니다. 9번하고 10번 두 문제 해보세요. 그것만 기억해. 봉우리 두 개 이렇게 해서 여기 같은 거. 9번부터 볼게요. 자, 9번은 60도, 70도가 있으니까 요거 하나 몇 도겠어요?
그거요.
얘가 하나가 50도겠죠. 그렇죠? 50도. 그러면 50도에 봉우리 두 개 있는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그러면 1번은 괜찮고 2번. 2번은 80이 있고 그 다음 이쪽 110이죠. 이 반대편 몇 도?
70, 70, 30, 예.
70. 그럼 여기 30이지. 그럼 얘는 봉우리 두 개가 또 크기 같으니까 이것도 괜찮고. 3번 45랑 75 있죠. 둘이 더하면 몇 도?
120.
120이고 여기가 60도니까 얘도 봉우리 두 개 있죠. 그 다음에 4번 여기가 45죠. 여기가 몇 도겠어? 여기가 95고 그럼 얘가 하나가 몇 도겠어요? 얘가 40도인가? 그러면 얘는 이렇게 이렇게 해봐도 맞는 게 없죠.
오.
그렇죠?
오.
오, 내가 맞았어.
아.
그러면 5번. 자, 5번은 보시면 여기 30도 보이시나?
내가 맞은 거에
네.
30도? 여기 35도죠.
아니, 틀린 거야.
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65도 있고. 자, 얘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는.
그거요?
이거 10번이랑 비슷한 그림이거든?
저거 65를 아각 해가지고
뭐라고?
65도가 아각.
그치. 여기 몇 도?
아.
115도. 그럼 여기 몇 도? 여기 30도. 그럼 이렇게 봉우리 두 개야. 이렇게.
와.
됐죠?
역시.
자, 그러면 지금 방금 했으니까 비슷한 거 한번 해봅시다. 여기 X죠? 여기 몇 도?
여기요?
얘도 X야. 이렇게도.
아, 원래. 네.
그러면 이 삼각형 보세요. APC. 여기 몇 도야?
120, 130도.
130도. 그럼 X 나왔네. X 몇 도?
22도.
20도.
털이 없다. 근데 털이 없다.
이렇게 찾으시면 돼요. 20도.
예, 실수하죠 이제.
네.
다음 시간에 이거 마지막 거 하겠습니다.